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지 삼십 오삼공 아이입니다. BMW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비엠더블유의 대표적인 세단입니다. 이 차량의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메르세데스 벤츠나 아우디와 비교를 해도 이렇게 막 딱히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어려운 그냥 비슷한 레벨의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, 이 순정 오디오와 스피커의 특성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브랜드마다. 그래서 단순히 소리를 뭐 밝게 들린다, 어둡게 들린다 이 두 가지 논점으로 평가를 했을 때 오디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밝은 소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이게 듣다 보면 깊이감이 있는 어두운 소리를 찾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의 경우에는 약간 좀 밝고 시원한 소리를 좋아하는 편인데, BMW 오 시리즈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의 깡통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이나 아우디의 기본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간 차량 대비 앰프와 통합 오디오의 음색 자체가 좀 어둡습니다. 그리고 이 스피커, 기본 스피커를 보시면 아주 플랫하게 소리를 재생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소리를 들을 때 아, 볼륨을 키우면 키울수록 굉장히 시끄럽고 자극적이다. 그래서 이 오디오 튜닝을 하시는 차종들이 있는 거고, BMW 오 시리즈처럼 아, 순정이 너무 답답하다, 출력도 별론 것 같다, 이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튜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원산지가 중국산이라 좋다 나쁘다 이런 흑백으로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내용이지만, 기본 시스템 자체의 명칭이 하이파이라우드 시스템입니다. 저음이 조금 강조된 시스템이에요. 대신에 미드레인지와 트위터 역할이 그냥 플랫한 소리를 재생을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, 한국 소비자 성향에 좀 맞지 않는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한 이유로 dynaudio 서펙스라는 스피커를 튜닝을 하셨습니다. 이 음질이 좋지 않을 때 옛날 옛날 옛날에는 헤드 유닛이라고 해갖고 앞에 데크 교체하는 게 일 순위였습니다. 그 다음이 이제 스피커를 바꾸고, 그 다음이 앰프를 장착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선재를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데크 바꾸고 이런 식으로 중복 투자할 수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았고요. 이 하나하나 과정 과정이 다 작업자의 스킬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업체를 잘못 가면 눈탱이만 엄청 맞는 거고, 업체를 제대로 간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 욕심부리게 되는 그런 카오디오 시장이 있었을 때가 있는데, 지금 현재 자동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토소닉스에서 처음으로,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천십 년도에 순정형 스피커 튜닝 시장을 열었습니다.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온 게 비엠더블유나 벤츠의 서비스 센터 에이에스가 굉장히 악명 높거든요. 막 다 거절하고 마음에 안 들면 싫다 그러고 막 이래버리니까 순정형으로 서비스 센터와 마찰이 생기지 않는 그런 튜닝을 고안을 하면서 아주 간편하게 음질을 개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게 순정형 스피커 튜닝입니다. 물론 이 중간에는 알갈이라고 해가지고 단순하게 그냥 제조사에서 나온 스피커 그냥 달기만 하는 애들, 스피커를 그냥 유통하는 영업사원이 하는 말만 듣고 곧이곧대로 장착하는 그런 업체들, 그리고 스피커를 바꾼 다음에 앰프 팔아먹고 뭐 팔아먹고 이렇게 하려고 두 번 세 번 작업치는 애들, 뭐 이런 친구들이 같이 어, 같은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 순정형 스피커 튜닝은 처음에 제가 설명해드린 하이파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상태에서 튜닝을 하면 굉장히 쉬운 시장입니다. 진짜 그냥 스피커만 바꾸시면 돼요. 그래서 스피커를 바꿀 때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보다 누구한테 이 스피커 장착을 맡길 거냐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성형수술 딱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이게 뭐 일본에서 하는 건지 한국에서 하는 건지 중국에서 하는 건지 누가 하는 건지에 따라서 모든 성형수술의 결과가 다 똑같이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? 자동차도 똑같아요. 스피커 튜닝 이러면 미국에 있는 뭐 존이 설치한 거나 일본에 있는 뭐 누가 뭐 마츠모토가 설치한 거나 뭐 한국에 있는 뭐 오토소닉스가 설치한 거나 이게 결과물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누가 작업을 했느냐, 그 사람이 얼만큼 깊이 있게 지식을 가지고 많은 경험을 갖고 이 어, 분야에서 어느 정도 위치로 어떤 결과를 나타내느냐, 뭐 요게 중요한 거라서 그 사람을 신뢰를 하면 그 사람이 이제 뭐 장사꾼이라고 쳐봐요. 그냥 나쁜 말로 장사꾼이 딱 이제 손님들한테 팔아먹을 제품을 보는 거예요. 그러면 A, B, C, D 이렇게 제품들이 있을 건데 가장 반응이 좋을 만한 제품을 선점을 하려고 하겠죠. 그런 부분들을 다 신뢰를 해서 가장 먹힐 만한 제품, 소리가 좋다, 가격이 좋다, 브랜드가 좋다, 각각 이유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으로 해서 bmw 오 시리즈 스피커 튜닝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양한 브랜드들 중에 dynaudio 제품이 딱 나와 있으면 그 dynaudio 제품 때문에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들은 다 죽어요. 얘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. bmw 오삼공아이가 이런 가성비를 갖고 딱 출시가 됐는데 얘보다 더 비싼 가격 혹은 비슷한 가격에 bmw 오 시리즈보다 성능이 못한 차가 막 팔리는 걸 보면 이 지삼십 오너들이 봤을 땐 이해 못 하잖아요. 제가 이제 스피커를 바라볼 때 그런 똑같은 기분을 <laughs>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신뢰가 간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오시면 되는 거고, 신뢰가 안 간다 그러시면 개개인에 맞게 업체를 선택하시면 되겠죠. 어쨌든 오토소닉스 매장에서 직접 청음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. 가격대로 봤을 때 오 시리즈 스피커 튜닝은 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오백만 원대로 마무리가 됩니다.
순정형 작업이기 때문에 에이에스에 아무런 영향이 없고요. 백만 원대를 하건 오백만 원대를 하건 작업은 다 제가 직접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상담하시려면 카톡이나 전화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. 데모 차량 청음이나 상담이나 작업 예약이나 일주일 정도 전에는 예약하고 방문하셔야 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설명 마치고요. 다른 특이사항이 있을 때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